영탁이가 준비한 최첨단 수동 시스템. <laughs> 어때? 마음에 드셨는지요? 네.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 정말 정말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하는 탁쇼인 것 같습니다. 진짜 어린 친구들도 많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제 또래도 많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저보다는 조금 위에 형님들, 예, 누님들, 그다음 또 거기 조금 위에 형님들, 누님들까지 다 공존하는 그런 탁쇼입니다. 자, 네. 제가 이제 아까 최성수 선배님 동행 불러드렸습니다. 화장실 동행하신 분들 빨리빨리 착석해 주시고 안전하게, 빠르고 안전하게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.